안녕하세요, 심바랄라예요. 페이퍼 마리오 종이접기 킹 플레이해볼게요. 지난번에 지하수로를 통해서 토관을 나와가지고 지금 피치성으로 왔거든요. 자, 오늘도 한번 해볼게요. 아, 아직 기뻐하긴 이르죠? 마리오 씨의 동생분이 무사한지 빨리 확인해봐요. 자, 가볼게요. 자, 저희 마리지가 여기 어딘가에 있겠죠. 마리오씨, 이 고철 덩어리는 뭘까요? 이런 커다란 물건이 성 쪽에서 날아온 건가요? 위험하기 짝이 없네요. 이거 마리오 카트잖아요. 엄청 무겁게 생겼네요. 드러내기는 힘들어 보여요. 자, 이쪽에 물음표 상자가 있네요. 빠! 오, 돈을 100원 얻었고요. 이쪽으로는 못 가네요. 오, 이 안에 지금 마리오 동생이 있겠죠? 오, 저기 모자가 지금 보이거든요? 마리지, 형이 왔다. 아, 여기 있었네요. 동생분의 모자. 뒤쪽에 작게 루이지라고 쓰여 있어요. 아, 마리지가 아니라 루이지네요. 루이지씨, 대체 어디 계세요? 도와줘. 어디선가 말이 나오네요. 루이지 씨가 제게 도움을 청하는 목소리가 들리는 것만 같아요. 나 지금 차원의 틈새에 갇혀 있어. 마치 어둡고 좁은 차원의 틈새에 갇혀 있는 것만 같은. 형! 오라버니, 아, 루이지 씨는 분명 오라버니의 손에. 마리오 씨, 이 모자는 루이지 씨를 추억하며 제가 소중히 맡아둘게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지만 부디 너무 상심 마시고. 아, 이제 찾아봐야겠죠? 오, 이렇게 부셔지거든요? 부실 수 있나? 이런 건 안 부셔지고. 여기라고 도와줘. 여기라고 도와달라고 하거든요. 어디지? 빵, 빵.
근처에 있어, 도와줘. 근처에 있다고 하네요. 여기 근처에. 여기로 올라갈 수 있나? 뿅. 아이고, 저걸 부시고 싶은데 <laughs> 떨어졌네요. 슝. 자, 오! 지금 종이손이 나왔거든요. 근처에 있어, 도와줘. 여기로 내려가면은 여기서 루이지를 구할 수 있겠죠. 아, 허! 여기에 나왔네요. 허! 잡고 당기기, 당기기. 오케이. 아이고, 나오긴 했는데 몸이 안 움직여. 가위에 눌렸나? 망치로 때려줘야겠죠. 빵! <laughs> 한 번 더. 오케이. 고마워. 덕분에 살았어. 역시 형이 제일 믿음직해. 루이지씨 무사하셔서 다행이에요. 저는 올리비아예요. 마리오 씨께 많은 도움을 받고 있죠. 그런데 어쩌다가 차원의 틈새에 갇히셨나요? 아, 사실은 형이랑 헤어진 후에 종이 인형 헤이호한테 붙잡혔거든. 갑자기 날 접어놓고서는 너는 나중에 보자 하고 차원의 틈새에 넣어버렸어. 그거 참 위험한 상황이었네요. 종이 인형병이 되지 않고 넘어가서 다행이에요. 맞아 맞아. 루이지씨, 여기 모자 받으세요. 떨어져 있던 걸 주웠어요. 아니, 피치성이 없어졌잖아. 뭐야, 어디로 사라졌어? 피치공주님은 어디 계시고? 피치성은 저희 오라버니가 피치공주님과 같이 저 멀리 날려버렸어요. 저희는 거기 같이 있는 오라버니를 막기 위해 성으로 가려고 해요. 아, 그렇지. 그러고 보니 난 피치성의 열쇠를 찾고 있었어. 언제나 형한테 도움만 받으면 미안하니까 가끔 멋진 모습을 보여줘야지. 피치성의 열쇠는 내가 꼭 찾을게. 그럼 나중에 봐. 자, 루이지는 자꾸 어디로 가버리네요. 맞아요. 열쇠도 필요하죠. 루이지 씨는 참 믿음직스러우시네요. 루이지 씨 힘내세요. 몸 조심하시고요. Thank you. 그럼 형 올리비아 다녀올게.
Let's go.
그나저나 저희 어떻게 해야 피치성에 갈 수 있을까요? 이 주변에서 단서라도 찾아볼까요? 자, 단서를 찾아보자고 하거든요. 피치성에 갈 수 있는 단서가 여기 있나? 좀 돌아다녀 볼게요.
뒤쪽에 뭐가 있나? 그냥 빠져나갈게요. 어라? 저기 있던 고철 덩어리가 어디론가 사라졌네요? 루이지 씨가 치워주신 걸까요? 청소하시느라 수고가 많으시네요. 아, 이쪽으로 문 열고 나가면 되는 것 같거든요. 오! <laughs> 오케이, 여기 저장됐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볼게요. 저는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